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분들 이성주입니다. 자, 10월 22일이고요. 중요한 내용을 제가 오늘 가져왔기 때문에 휴림로봇 한번 빠르게 보고 중요 내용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연일 조정을 하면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이러한 조정을 통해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모을 수가 있잖아요. 자, 차트부터 한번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6월 말 이렇게 한 차례 큰 상승을 거친 이후에 거래량을 이렇게 줄여주면서 우하향과 행보를 지속했죠. 자, 그러고 나서 8월 말부터 이제 상승 전환을 시작을 했는데, 이 기관의 차익 실현 물량이 이렇게 9월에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이러한 물량을 개인과 외인이 다 받아줬습니다. 외인이 받아 먹었어요, 개인과. 자, 그러면서 그 이후에 급격한 상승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점은 10월 17일과 20일 가장 큰 상승이 나온 이 시점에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외인이 다 받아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상승 상황에서도 매집을 또 한 거예요. 자, 이 말은 즉슨 아직 이 종목이, 아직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이 이때보다 더 많은 상승 여력과 재료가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또 재밌는 점은, 자, 그래서 여기서 매수한 이 물량을 또 다음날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물량을 다시 개인한테 떠넘기며 수익도 챙겼는데, 이 내용들을, 이 전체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그냥 차트만으로 볼 것이 아니라 수급도 보면서 좀 말을 해야 외인의 움직임이 확인이 되겠죠. 자, 외인을 한번 수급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10월로 가봅시다. 자, 그대로 떠넘겼죠? 보시면. 자, 이렇게 그대로 떠넘겼습니다. 자, 그대로 이렇게 외인의 많은 물량을 개인에게 던져주고 수익을 청산했는데, 수익을 얻었는데, 그런데도 지금 보니까 외인의 물량은 아직도 많아요. 바로 확인이 되시죠? 자, 그렇다면 외인은 단기적인 등락을 통해 이렇게 수익도 받는데, 아니 저 많은 물량은 어디서 과연 확보를 하였을까? 이게 지금 궁금하지 않나요? 자, 6월 27일, 한 차례 상승했던 6월 27일로 한번 가보면 재밌는 걸 볼 수 있는데, 자, 6월 27일부터 7월 1일까지 상승을 거친 그 시기에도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후에도 우하향 횡보를 하면서도 외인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 보면, 자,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 이제 시장은 등락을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N자형 패턴들을 만들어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외인들은 상승과 하락을 의도하면서 만들어내고 그 등락 속에서 큰 수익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자, 수급량으로 보여드린 대로 17, 20일 이때 4,000원, 5,000원에서 매수한 이 물량을 이대로 7,000원한테 던져주면서 수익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서도 아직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 보유하고 있다는 건 이 과매수 구간을 한번 탈피하고 다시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건강한 조정 구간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또한 6월 상승 때도, 자, 이때도 보시면은 물량 평단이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3,000원대란 말이죠. 그걸 결과적으로 보면 이 6월부터 지금까지 매집해온 이 가격대가 3,000원대란 얘기예요. 그렇죠? 결국 6월 상승 때부터 외인은 이러한 시장을 전체적으로 계획했다라는 거고, 이러한 방법들이 바로 외인들이 수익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상승할 때도 수익을 만들어내고 하락할 때도 이 수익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개인들이 보통 이제 투자를 할 때, 자, 이렇게 등락이 있다고 치면, 자, 우리는 이 저점 잡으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개인이 개인처럼 투자를 해서는 됩니까? 아니죠. 개인처럼 해서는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외인처럼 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건데, 자, 상승할 때 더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제가 맨날 매도하라 그러고, 그죠? 제가 보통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상승하는데 더 갈 것 같은데 여기서 매도하라 그러고, 내려가고 있는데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 매수하라 그러고, 이러한 신호 여러분들을 드리면 저한테 그 말 많이 해요. 아, 이거 왜? 성주야 이거 왜? 이런 문자 가끔 주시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방송 보시면서 그 생각하죠. 이거 미쳤네 하시는데, 제가 정말 오랫동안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해볼 만한 투자법은 정말 다 해봤습니다. 정말 다 해봤어요. 그런데 바로 이 방법, 이게 바로 정답이다. 그리고 제가 이 포인트들을, 매도 매수 포인트들을 정말 귀신같이 잡아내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래서 요새 수익 많이들 챙겨가시고 있는데, 개인들의 투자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뭐 개인들이 5% 이렇게 수익을 낸다. 그러면은 이런 외인들의 방식은 20%, 25%에서 30% 이렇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 또 개인들이 뭐 30% 정도 수익을 만든다고 치면 우리는 150에서 200까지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말씀드려도 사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따라오냐가 더 중요한데, 그동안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타점을 계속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개인 개인마다 다 입장이 다르다 보니까 뭐 라이브 방송은 이제 지나가면 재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렇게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놓쳐가지고 못 사시거나 또는 매도 타점 못 보셔가지고 뭐 늦게 파시고 이런 경우, 그래서 수익이 다들 막 제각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는 조금 방법을 바꿔서 여러분들이 확인도 쉬우면서 직관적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이 방법이 방송보다는 훨씬 빠르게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해요. 제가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주 010-2480-5283번입니다. 자, 이쪽으로 간단합니다. 종목 휴림로 보시죠. 휴림. 예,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제가 확인한 후에 저장을 해서 제가 장중에 빠르게 매수 매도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늘어나야 저도 더 원동력이 되어 열심히 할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려요. 그리고 제가 어제 이 구독자분들 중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한 분이 개인적으로 보내셨는데 제가 보통 답장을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내용을 보게 됐어요. 근데 내용이, 야, 대덕전자 수익 잘 봤다. 근데 왜 이거 종목 퍼주냐? 너 혼자 해도 되지 않냐? 이런 내용으로 보내주셨는데, 물론 그분이 반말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식을 제가 처음에 22살에 군대 전역하면서 했어요. 처음에. 그 당시 이제 공부도 꾸준히 해서 뭐 이런 투자법 저런 투자법 뭐 진짜 별거 다 해봤습니다. 진짜 안 해본 게 없어요, 투자법은. 근데 그렇게 하다가 제가 2년 정도 그래도 수익을 조금씩 봤어요. 괜찮게 봤습니다, 솔직히. 근데 그때 모기지 사태를 <laughs> 겪으면서 그동안 벌었던 이제 돈까지 해서 싹 다 잃고, 그때는 진짜 제가 버스비도 없어가지고 아직도 기억나요. 영등포역에서, 그때 영등포역에서 제가 막 원래 잘 안 걸어요. 시간 아깝고 그래서. 근데 영등포역에서 용산까지 막 걸어가고 그랬습니다. 뭐 가깝다면 가깝지만 저는 그렇게 걸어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싹 다 잃고, 지금 생각하면은 뭐 큰 돈은 아니었지만 그 당시엔 조금은 충격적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20대 젊은 시기지만 뭐 친구도 안 보고 그냥 주식의 삶을 올인했던 시기다 보니까 그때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돈을 다 잃어놓고 나니까 이게 외롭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 시기는. 젊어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주가가 급락하는 사건들이 그 후에도 사실은 뭐 유럽 재정위기라던가 뭐 진짜 중국 버블, 그리고 브렉시트, 코로나까지 이런 많은 사건들이 계속 이제 제가 거치다 보니까 그동안 계속 주식 투자는 해왔고, 거치다 보니까 제가 좀 더 단단해지고 이제는 대응하는 방법도 확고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젊었던, 그러면서도 열정 넘치던 그 20대 제가 느꼈던 그 허무함과 공허함을 여러분들은 좀 그런 것들 없이 투자를 배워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고, 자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주식을 혼자 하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굳이 구태여 어려운 길을 배움 없이 선생님 없이 그냥 혼자 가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같이 수익 볼 수 있는 동료이자 이 선생님 함께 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러한 선생님과 동료가 되드릴 수 있으니까 앞으로 같이 수익을 좀 많이 보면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뭐 갑자기 이렇게 감성적인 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놓칠 뻔했는데, 제가 처음에 그 방송 오늘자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전달사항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진짜 귀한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뭐 귀한 선물이라고 해봤자 이게 종목이죠. 사실 이게 더 좋은 거긴 한데, 예, 이 종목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거 한번 확인하면서 가도록 하죠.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 가져올 겁니다. 제가 지난 8개월이나 지켜본 그러한 바이오 종목인데, 이 종목 한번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세 전환되면서 엄청난 하락, 그러고 나서 거래량 잠가버리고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 하락 매집. 자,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거래량은 줄여놓고 이렇게 매집 이어나가다가 지금 보시면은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우행보하면서 매집 계속 이어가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차트인데, 제가 왜 이 종목을 8개월씩이나 이렇게 지켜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 바이오주인데요. 자, 모습 한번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 한번 해주고, 그리고 또 거래량을 이렇게 딱 죽여놓고서 하락 매집 크게 한번 흔들면서, 자, 이렇게 거래량 유지시키면서 또 상승 매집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개미들 계속 털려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우행보 하면서 거래량 없애놓고 물량을 지금 이렇게 끌어모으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이 종목 지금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자, 보이시죠? 바닥 재매집 이후에 거래량 바로 폭발시키면서 720% 상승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세력들 물량 털고 빠져나가는 모습. 지금 이러한 방식들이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돈을 절대 잃을 수가 없는 그러한 방법인데, <clears throat> 근데 이러한 패턴을 알지 못하면 우리 개인들은 절대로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다. 왜냐하면 개인은 이 속에서 버티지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 종목 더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ABL 바이오입니다. 자, 보시면은 역시나 거래량 이렇게 건드려주면서 상승 하락 때 매집을 반복하죠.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거래량 한번 이렇게 터트렸을 때 시장 한번 반응 보고 개미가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닥 재매집 이후 거래량을 확 터트려주면서 503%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예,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간 이걸 지켜봤는데, 그래서 이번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 바로 이 종목이다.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뭐 인벤티지랩이나 ABL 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이 어떻습니까? 엄청 길죠? 예, 거래량도 완전 바닥 내놨고, 이건 뭐 다음 주면은 바로 폭등인데, 매집 기간 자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앞선 종목들이 뭐 720%나 503% 이렇게 수익 났는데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익 보여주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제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제가 늘 부탁드리는 거 있죠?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끝에 보신 분들 제가 확인을 좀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제가 번호 다시 띄워드렸습니다. 자, 010-2480-5283번 이쪽으로 고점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고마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 예, 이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볼 때 이 종목이 지금 800% 정도는 거뜬히 갈 텐데 세력이 만약에 중간에 탁 잘라가지고 확 나가버리면 우리도 혹시 물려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 종목 500% 안전하게 500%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괜히 욕심내다가 뭐 물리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그냥 500% 정도만 먹고 딱 깔끔하게 다음 종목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위에 번호 010-2480-5283번 보이시죠? 이쪽으로 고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겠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성주였습니다.